네, 첫 번째 특강은 김지용 원장님으로부터 들었습니다. 아, 인상적이었던 내용들, 편견이 끼어 있었던 한의학에 대한 어떤 근거를 제시해가면서 환자를 설득해가고 또 환자의 치료를 해가는 모습, 예, 상당히 멋져 보였습니다.
네. 네, 또 서로 다른 건 틀린 게 아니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네.
그 말을 바로 몸소 실천하는 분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자, 다음 분도 이제 특강을 준비하고 계시는데 앞서서 잘하셔가지고 좀 부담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요. <laughs> 네.
네. 어떤 분이 준비하고 계시나요?
네, 이분은 과거 오래된 것에서 새로움을 찾아낸 분이라고 합니다.
오래된 곳에서 새로운 것 찾기가 상당히 힘든데.
어렵죠.
네.
네.
자, 어떤 것을 찾아내셨을까요?
네, 풀리지 않는 질문을 집요하게 쫓아간 끝에 이것을 발견했다고 하는데요. 네, 청년 한의사 윤상훈 원장님 모셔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한의사 윤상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제 소개랑 같이 옛날 얘기 한번 해볼게요. 우리 이십 년 전, 이천 년대에 혹시 이런 기사 본 적 있나요? 미래 유망 직종, 미래 유망 직종에 당당히 한의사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때. 그때 엠비씨 허준이 한창 나오고 막 그러던 시절이었어요. 어, 그때 입시 점수도 정말 높았죠. 제가 그래서 좀 그때 힘들었는데 어, 동네에서 공부 좀 한다는 친구들이 다 이제 한의대 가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그런 시절이었는데 그때 왜 유망직종이냐? 앞으로 미래에 우리 한국의 노령 인구가 어르신분들이 많이 증가하니까 한의원이 더 잘 될 거고 그래서 유망직종이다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물론 그 말은 정말 틀리지 않죠. 한의사를 하게 되면은 가장 먼저 맞닥뜨리는 게 어떤 만성 통증, 우리 노인분들의 만성 통증입니다. 경로당에 저도 갈 일이 정말 많은데요. 거기 가다 보면은 우리 어르신들은 아픈 걸로 기싸움을 하세요. 서울에 있는 병원을 갔다 왔는데 병명을 몰라. 이러면서 아, 여기도 아파, 여기도 아파. 누가 더 많이 아픈가로 서로 이제 대결을 하는 거예요. 자, 근데 이게 웃어 넘길 수만은 없습니다.
정말 그런 통증, 낫지 않은 통증으로 우울증을 오고 힘들어하고 아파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왜? 안 나으니까. 만성 통증 안 낫잖아요. 여기에도 안 낫고 여기에도 안 낫고. 할머니 좀 나으셨어요? 똑같아. 어, 이런 얘기를 듣는 게 좀 너무 질렸어요. 그래서 정말 집요하게 어떻게 그거를 해결할 수 있을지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그러면서 아주 오래된 두 가지 이야기 속에서 오늘 그 해답을 찾았는데요. 첫 번째 이야기는 천구백칠십구 년 미국에서 있었던 한 가지 사건에서 시작됩니다. 자, 아주 재밌던 일이 있었는데 한번 보실까요? 천구백칠십구 년 미국에서 칠 일간 노인들을 대상으로 아르바이트를 모집합니다. 아르바이트를 모집하는데 아주 재미있는 조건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이거 두 개를 하면은 돈을 많이 주겠다. 그래서 노인들이 많이 지원을 합니다. 자, 첫 번째 조건, 무조건 이십 년 전의 이야기만 해야 됩니다. 그것도 아주 내일이 있는 것처럼. 어, 내일 양키즈가 야구한다는데 누가 이길지 알아? 다 알고 있는데 모르는 것처럼. 누가 이길지 알아? 어, 내일이면 뭔데? 뭐 레이건 대통령이 될까? 무조건 이십 년 전 얘기만 해라. 어르신들한테. 자, 그럼 아, 어르신 이거 너무 꿀알바인데? 너무 쉽겠는데? 이렇게 어르신들 생각했어요. 근데 두 번째 조건이 있습니다. 뭡니까? 대신에 청소, 빨래 이런 거를 본인들이 다 하셔라. 어른들의 반발이 아, 만만치 않았어요. 나는 그렇죠.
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요양원에 누워있다. 움직이지도 못한다. 어떻게 내가 청소를 하냐? 밥을 하냐? 뭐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러면 갈 사람 가고 남을 사람 남아서 한번 같이 그렇게 일주일 동안 이십 년 전 얘기만 하고 혼자 다 생활하면서 이십 년 전처럼 생활을 했어요. 여기 참여했던 노인분들의 통증이나 근력이 모두 오십 대로 변했어요. 칠십 대 노인에서 오십 대 나이로 아예 돌아가신 거예요. 아프지도 않고 힘도 세지고. 그 연구를 진행했던 게 바로 지금은 유명한 하버드대 심리학과 교수인 앨렌 랭어 교수였습니다. 시계 돌리기 연구죠. 어, 전 여기서 너무 깊은 감명을 받았어요. 이 통증이라는 게 우리 마음이 변하면은 함께 변할 수가 있다는 거죠. 마음 먹기에 달렸다는 거죠.